여러분, 마이크 다 켜주세요. 뭐 딴짓하고 계신 거 아니죠?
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지금 시험 전에 불러서 죄송하지만 이제 저희가 업로드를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좀 회의를 할 필요가 있다 생각해서 네, 아이디어 회의 좀 할 겸 불렀습니다. 예. 시, 김, 음, 네. 시우 씨는 어디시죠?
아, 저는 집입니다.
아, 집이요? 근데 왜 울리죠, 목소리가? 집인 거 맞죠?
아, 집이 좀 넓어서요.
아, 그래요? 다시 한번 말, 말씀해 보실래요?
네.
오, 안 울리는데? 기분 탓인가? 아무튼 일단 네, 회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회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아이디어 회의를 맡게 될 류한이라고 하고요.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네, 저희 Korean Broadcasting System 발전에 있어서 한숨, 하품 하지 마세요. 하품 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넘어갈게요. 저희 부경대학교 Broadcasting System에 있어서 앞으로의 미래가 정말 걱정되는 지금 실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각자 아이디어를 내야 하는데, 그래서 저희가 좀 아이디어 짠 게 있죠. 그래서 그걸 정리를 해봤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어떤 걸 하면 좋을까? 절대로 막 잠 온다고 자거나 막 갑자기 딴짓하거나 막 게임하거나 그러고 있으면 안 되겠죠. 왜 다시 마이크 껐죠? 아무튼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제가 토론회를 할까 생각합니다. 아이디어 있으십니까? <laughs> 아니, 아이디어 있냐는데 이게 아니라요. 아이디어 있으십니까? 무슨 아, 토론회, 아니 아이디어가 있는데 좋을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저기요. 네, 아무튼 토론회 주제에 대해서 한번 말해봅시다. 고- 고개 끄덕이지만 말고요. 문영아?
저 아이디어 있습니다.
네, 한번 말씀해 주세요.
데스노트에 이름을 쓰면 살인죄일까요? 왜 반응이 없죠?
약간 청부 살인. 잠시만. 김시우 씨,
네,
카메라 왜 끄죠?
상처받았어요.
뭘 상처를 받아요.
아무도 대답 안 해줘서요.
나가세요 그냥. 아니 나 나가지 마요. 나가지 마요. 나가지 마요.
쫓아내시면 어떡해요.
주무시지 마세요.
아, 죄송합니다.
당신 주무시지 마세요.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문영아, 니는 사진, 사진 아니지? <laughs> 어, 네, 돌아왔네요. 일단 토론회를 할 건데 사진? 사진인가? 뭐야, 저 움직이는 거 맞아? <laughs> 이상한데. 아, 아무튼 어, 아, 살아있네. 넘어갑시다. 다음 미술회인데요. 각자 그림을 그려서 발표를 하는 거죠. 어떻습니까? 말 좀 해보세요. 네네네.
경매도 하나요?
네?
경매는 하나요, 경매는?
경매요? 아, 경매하면 재밌겠네. 저 경매하죠.
수익금은 어디로 가나요?
수익금이요? 모르겠는데요. 어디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부산은행 일공일 이공사.
넘어갑시다.
네.
다음 간담회를 할 건데요. 저 약간 이런 아이디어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다 궁금하지 않습니까? 네? 왜 목소리 울려? 야! 니 둘이 어디야? 아니, 왜 나가? 아, 나가지 마! 시우 씨, 마이크 키세요. 끄지 마세요.
네.
끄지 마세요.
네.
홍문영 씨, 마이크 끄지 마세요.
예. 예.
왜 울리는 거 같지?
혹시 지금 혼자 노래방에 계세요?
기분 탓일 거야, 기분 탓.
에코가 심하네요.
아니, <laughs> 음소, 아니 음소거, 음소거 했는데 왜 홍문영이 목소리가 돼?
저보고는 자지 말라고 하시더니.
<laughs> 야, 자, 자, 침착하시고 저희 침착해야 합니다. 간담회를 할 건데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간사님한테 이제 방송국이 좋아요, 신문사가 좋아요 질문하고, 그리고 어, 좋죠, 좋죠. 주강 교수님한테 교수 일을 하는 게 좋은지 방송국 일을 하는 게 더 좋은지 막 물어보고 괜찮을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좋아요.
질문 있습니다.
이 있다고요?
아, 질문 있습니다.
아니 당신 마이크 꺼져 있다고. <laughs> 지금 목이 없어졌는데? 뭐야? 다른 질문사항 있으십니까?
회의 몇 시에 끝나요?
당신 마이크 음소거인데요?
아, 회의 몇 시에 끝나요?
모르겠어요.
네.
일단 넘어갑시다.
네.
어, 잠시만요.
네, 음악회입니다. 음악회. 이게 뭐냐? 각자 좋아하는 노래 공유도 하고, 그 디제이 파티도 좀 하고, 그리고 막 저기요. 뭐야 이거? 시우야?
네.
시우야? 네. 아무튼 그 노래도 좀 부르고, 제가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게 있습니다. 딩고 프리스타일 한번 하는 겁니다. 각자 좋아하는 노래 한 곡씩 부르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직접 랩해 주시나요?
아, 랩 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시낭송 해주시나요?
그건 좀 힘들 것 같은데요.
디제이 소다 초청 아닌가요?
<laughs> 문영 혹시 그, 그 카메라 좀 돌려볼래?
오.
야, 약간 절대 의심돼서 하는 건 아니고 한번 돌려볼래? 아니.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네?
피피티가 멋있어요. 피피티가 멋있어요.
일단 제가 준비한 거 여기까지고요. 아, 근데 잠시만요. 김시우 씨 배경 좀 꺼볼래요?
저요?
네.
잠시만요.
아니, <laughs> 배경 꺼보라고요. 혹시 거기가 배경이에요?
저 지금 여기, 저 지금 여기에 있는데요.
거기 어딘데요?
여기 강이요.
강원도요?
아니, 낙동강이에요.
낙동강에 그렇게 큰 대교가 있어요?
네.
자, 문영이는 어디 간 거야? 문영아?
예.
문영이는 음악 감상실인 것 같은데요.
아, 음악 감상실이요? 잠시만요.
어디 가세요?
아니, 뭔가 의심 가는 게 있어가지고. 아, 문영이 나갔는데? 시우 씨 어디 도망간 거 아니죠? 어, 뭐야, 아무도 없네?
아니에요.
아니, 여기 뭔가 이상해. 잠시만. 아니, 여기 뭔가 이상합니다. 네, 여기 아무도 없어요, 여기. 소름 돋습니다, 그냥.
어디신데요?
저 방송국인데 잠깐만. 이건 뭐야?
낙동강에 밤이 찾아왔어요.
낙동강 밤이 찾아왔다고요?
시우야, 낭만적이다.
저기요. 시우 씨 어디세요?
아니, 혹시 혼자 공포 체험해요?
아니, 시우 씨 어디세요?
저 낙동강이라니까요. 낙동강 view 한번 보시죠.
한유 씨 혼자 뭐 하세요? <laughs> 저 뭐해?
어디가? 뭐야, 이게?
뭐야? 어딨지?
어, 낙동강에서 문영이를 만났어요.
문영 언제 거기까지 갔어?
야, 니네 같이 있어. <laughs> 야! 연마!
회의 끝났죠?
저 나가도 돼요?
아니, 자, 아니,
지금 너무 졸린데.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수고하셨습니다.
잠깐만. 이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이리, 이리 와. 이리 와. 엔딩 이렇게 될 거야? <laughs> 야, 문영이 어디 있어? 야, 얘 뭐야? 야, 이리 와.